우리 선교적 차원에서 영혼 구원을 향한 선교와 전도적 차원에서 성경이 말씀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뭘까요? 우리가 보통 하나님의 나라 그러면은 천국을 생각하잖아요. 천국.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 꼭 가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천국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선교적 차원에서 전도적 차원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곳을 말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 다른 누구를 전도한다, 어떤 지역을 선교한다, 이것을 생각하기 앞서서 이제 다른 사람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나 자신을 먼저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생각하고 돌아볼 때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습니까? 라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을 믿느냐 그게 아니에요. 이 물음의 동일한 질문은 내 안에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복음이 나를 통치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통치합니까? 성령께서 나를 주관합니까? 이제 그 말씀하고 똑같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까지 평생 내가 나의 주인으로 살았습니다. 내가 나의 왕으로 살았죠. 내가 나의 주인 되고 나의 왕으로 살았다는 거의 증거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하고 맞지 않으면 배척해버리는 거예요. 그냥. 전도를 나가잖아요. 전도 나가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이건 진리죠. 근데 사람들이 배척하는 이유가 뭐죠? 예수 그리스도가 통치받기 싫다는 거죠. 나는 내가 왕이야. 내가 주인이야. 내가 왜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아야 돼? 왜 하나님이 나의 통치자가 되고 왕이 되어야 돼? 나는 아직까지 내가 왕이야. 그래서 나는 예수님을 믿을 수 없어. 이겁니다. 이거. 그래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였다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대한민국은 무엇에 기초를 두고 무엇에 통치를 받죠? 헌법이잖아요. 헌법. 헌법에서 벗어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헌법 앞에 다 굴복하고 헌법을 지킵니다. 근데 헌법에서 벗어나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응당한 대가를 받게 되죠. 마찬가지예요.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통치가 내 안에 이루어지게 되면은 복음대로 사는 거죠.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입니다. 그것이 내 안에 있지 않으면은 아직은